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즐겁게 5과 계속해서 학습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잘 배우고 있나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잠깐 복습하고 또 두 번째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요, 요일을 물어봤고요. 요일 물어보면서 또 배웠던 내용이 뭐였죠? 몇 월 며칠이야 라고 해서 날짜 물어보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자, 우리 잠깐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요일을 물어볼 땐 어떻게 했었죠? 요일을 물어볼 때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이 문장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중국어로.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중국어로 今天星期几 기억나시나요? 다시 한번 요일을 물어볼 때 첫 번째 요일을 물어볼 때 今天 오늘 今天 오늘 그 다음에 무슨 요일이야? 星期 그 다음에几 이렇게 물어봤던 거 맞나요? 자, 그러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은 어떻게 한다? 星期一 그 다음에 星期二,星期三 요렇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들어가고 중요한 게 뭐였어요? 예, 일요일 얘기할 때 일요일은 星期七라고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일요일은 뭐라고 한다? 예, 일요일은 星期天 또는 뭐라고 얘기해요? 星期日라고 얘기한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날짜 물어볼 때 있었습니다. 날짜는 어떻게 물어봤었죠? 그쵸? 날짜를 물어볼 때는 오늘은 너의 생일은 몇 월 며칠이니 물어봤었죠. 너의 생일은 你的 그 다음에 生日是. 자, 그 다음에 몇 월 며칠이니? 几月, 그 다음에 几号. 예, 중요한 거는 几月几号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几月几号. 예, 여기가 월이고 위에가 号. 예, 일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几月几号. 그러면은 만약에 3월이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3月 맞나요? 3月. 그 다음에 5일 3月. 그 다음에 5号 3월 5일이야. 5号 이렇게 얘기하면 될 거예요. 됐죠? 요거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이 두 번째 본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본문입니다. 우리 새로운 본문을 배우기 전에 동영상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你喜欢做什么？
我喜欢唱歌。
你将来想当什么？
我想当歌手。
자, 이제 우리 동영상 다 봤으니까요. 또 새로운 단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용한 단어들이 많아요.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자, 좋아하다, 좋아하다가 중국어로 喜欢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喜欢. 다시 한번 喜欢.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나 너 사랑해, 我爱你 얘기하잖아요. 爱가 사랑이거든요. 나 너 좋아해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할까요? 我喜欢你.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조금 다르게. 다시 한번. 나 너 좋아해. 중국어로 我喜欢你. 그러기 때문에 좋아하다가 我喜欢 땡땡땡 얘기하면 나 그거 좋아해 이 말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좋아하다 중국어로 喜欢. 다시 한번 喜欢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보면은 무엇 무엇 하다. 예, 영어로 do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do 해서 무엇 무엇 하다 중국어로 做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做. 다시 한번 做. 예, 그러기 때문에 做 무엇 무엇 하다 하기 때문에 그 무엇 무엇을 뒤에다 붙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做 땡땡 하면은 무엇을 하다예요. 다시 한번 做 땡땡 이해되시죠? 자, 한번 해볼게요. 무엇 무엇 하다 중국어로 做. 다시 한번 做. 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노래를 부르다. 예, 한국인들 정말 좋아하죠. 노래 부르는 거. 여러분들도 좋아하나요? 코인 노래방 가서 아, 뭐 이렇게 하나요? 자, 한번 해볼게요. 노래하다를, 노래를 부르다를 중국어로 唱歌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唱歌. 다시 한번 唱歌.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歌 일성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발음을 길게 쭉 빼야 됩니다. 아셨죠? 한번 해볼게요. 노래를 부르다 唱歌. 다시 한번 唱歌 노래를 부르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장래. 예, 여러분 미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래에, 장래에, 앞으로 이런 뜻. 자, 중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将来. 다시 한번 将来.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한국 발음이랑. 그쵸? 한번 해볼게요. 장래, 미래 중국어로 将来. 다시 한번 将来. 자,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 세 번째에서는요, 자, 뭐뭐 하고 싶다라고 해서, 예, 영어로는 뭐 I want, I want you 막 이러면서 얘기할 때 있잖아요. 예, 중국어로는 바로 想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想. 다시 한번 想. 예, 뭐뭐 하고 싶다. 나는 뭐 하고 싶다. 我想. 맞아요. 나는 뭐 하고 싶다라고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밑에 볼게요. 무엇 무엇이 되다. 예, 뭐가 되다. 선생님이 되다. 의사가 되다. 예, 여러분들의 막 꿈이 뭐가 되는 것들. 한번 중국어로는 当이라고 합니다. 자, 동사예요. 한번 해볼게요. 当. 다시 한번 当. 예, 여러분 뒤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직업 뒤에다가 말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뭐뭐가 되다. 중국어로 当. 다시 한번 当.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단어 가수입니다. 우리 아까 노래 부르는 거 나왔죠? 예, 노래를 잘 부르면 가수가 되죠. 자, 중국어로는 歌手. 예, 한국어랑 똑같아요. 가수, 수, 수, 손수자. 생각지도 못했죠. 가수가 손수가 있을지. 자, 이 손수가 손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요. 뭔가 되게 선수다. 뭔가 되게 재능이 뛰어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歌手. 다시 한번 歌手. 예, 가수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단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좋아하다 중국어로 喜欢. 다시 한번 喜欢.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엇 무엇을 하다 중국어로 做. 다시 한번 做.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노래를 부르다 중국어로 唱歌. 다시 한번 唱歌. 자, 그 다음에 장래는요, 미래는요. 자, 중국어로 将来. 다시 한번 将来. 예, 기억나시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생각하다 중국어로 想. 다시 한번 想. 예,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이 되다. 예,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아니면 의사가 되고 싶어요. 아니면 여러분들 뭐가 되고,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 <laughs> 예, 그런 거. 자, 중국어로는 当. 다시 한번 当. 예, 일성으로 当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수가 되고 싶어요. 어떻게 할까요? 当歌手. 맞아요? 예, 가수가 되고 싶어요. 다시 아무튼 歌手. 가수가 중국어로 歌手. 됐나요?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우리 이어서요. 본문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입니다. 자, 미나랑 수민이랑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미나랑 수민이랑 한번 볼게요. 미나가 얘기합니다. 你喜欢做什么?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시작. 你喜欢做什么? 예, 你喜欢 너는 좋아하다. 你喜欢 너는 좋아하다. 잠깐만요. 다시 你喜欢 너는 좋아하다. 做什么?做 무엇 무엇을 하다. 예, 什么? 야, 그러면은 무슨 말이에요? 什么가 무엇이죠? 무엇. 넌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하니? 됐나요? 너 뭐 하는 거 좋아해? 你喜欢做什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你喜欢做什么? 다시 한번 시작. 你喜欢做什么? 예, 什么 올라가죠? 什 이성 올라가고 뚝 떨어지고. 다시 한번 시작. 你喜欢做什么? 다시 한번 시작. 你喜欢做什么? 너 뭐 하는 거 좋아해? 예, 뭐 하는 거 좋아해? 물어봤겠죠? 그랬더니 이 친구가 얘기합니다. 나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 我喜欢唱歌. 한번 해볼게요. 시작. 我喜欢唱歌. 여러분들은 뭘 좋아하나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중국어 잘 안 외워지거나 좀 어렵다 생각하면은 我喜欢唱歌 하지 말고, 예, 좀 쉽게 나는 예를 들어서 책 읽는 거 좋아해. 그러면 我喜欢책 읽기 이렇게라도 한번 해보세요. 我喜欢책 읽기. 조금 조금씩 중국어랑 한국어랑 섞어가면서 연습하면서 중국어의 그 단어량을 점점 점점 늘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연습하셔도 중국어를 좀 쉽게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나는 핸드폰 보는 거 좋아해 이러면 我喜欢 핸드폰 보기 막 이렇게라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무튼 자, 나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 중국어로 해볼게요. 시작. 我喜欢唱歌. 다시 한번 시작. 我喜欢唱歌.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미나가 얘기합니다. 你将来, 너 미래에는, 너 장래에는, 맞나요? 你将来想当什么?想 생각하다, 예, 원하다. 그 다음에 当, 예, 当 뭐예요? 무엇 무엇이 되다. 什么? 너는 미래에 무엇이 되기를 원하니 생각하니? 됐죠? 你将来想当什么? 한번 해볼게요. 시작. 你将来想当什么? 다시 한번 시작. 你将来想当什么? 너는 미래에, 장래에 想 생각한다, 원한다. I want to 원한다. 너는 원한다. 当什么 무엇이 되기를 생각하냐? 미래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는 미래에 뭐가 되고 싶어? 你将来想当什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你将来想当什么? 됐죠? 너는 미래에 뭐가 되고 싶어? 얘기하니까, 예, 순미가 얘기하네요. 예, 노래 잘하니까 我想当歌手. 됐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我想当歌手. 다시 한번 시작. 我想当歌手. 나는 가수가 되고 싶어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볼게요. 하나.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되게 자주 실수하는 게 뭐냐면 我想이라고 얘기해서요. 我想이라고 얘기해서 想 얘기하고 나 가수라는 단어를 알아. 그래가지고 我想歌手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나는 가수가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지만 중국어에서는요, 무조건 동사가 들어가줘야 돼요. 나는 当 가수가 되다, 무엇 무엇이 되다 라고 해서 当 한번 꼭 써줘야 됩니다. 아셨죠? 자, 우리 그럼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뭘까요? 오, 모르겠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너는 무엇을 하는 걸 좋아하니? 중국어로 시작. 你喜欢做什么? 다시 한번 시작. 你喜欢做什么? 너는 뭘 하는 걸 좋아하니? 라고 얘기하니까, 자, 순민이가 얘기합니다. 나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 중국어로 시작. 我喜欢唱歌. 다시 한번 시작. 我喜欢唱歌. 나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 자, 그랬더니 너는 미래에 뭐가 되고 싶니? 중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시작. 你将来想当什么? 다시 한번 시작. 你将来想当什么? 너는 무엇이 되고 싶니? 当 쓰는 거, 동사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나는 가수가 되고 싶어. 当 얘기합니다. 나는 가수가 되고 싶어. 중국어로 시작. 我想当歌手. 다시 한번 시작. 我想当歌手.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자, 우리 밑에 또 본문 밑에 바로 또 재밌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자, 보면요. 그림을 보고 빈칸을 채워봅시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림을 보고. 자, 우리 그림 보고 이 친구가 지금 뭐가 된 것 같아요? 지금 한어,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고, 나중에 교단에 서서 선생님처럼 이제 선생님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선생님이 중국어로 뭐였죠? 네, 선생님이 중국어로 기억나시나요? 선생님이 大家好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선생님한테 어떻게 인사한다 그랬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중국어로 시작. 老师好 기억나나요? 다시 한번 시작. 老师好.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중국어로 볼까요? 그렇죠. 老师 맞나요? 老师. 자, 한번 해볼게요. 我想 나는 생각합니다. 我想 예, 나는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汉语老师 예, 네, 老师 선생님 나왔네요. 선생님. 자, 그러면은 汉语는 뭐였어요? 그쵸. 중국어. 나는 생각합니다. 중국어 선생님이 어떻게 되는 거? 되는 거라고 해서 선생님이 이거 当 쓰는 거 중요하다고 얘기했었죠? 그쵸? 我想当汉语老师. 저는 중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됐나요? 예. 요거 当, 예, 한국 사람들이 나중에 되게 많이 틀리거든요. 当을 되게 많이 빼먹거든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넘어가서요. 옆에 단어 한번 써보겠습니다. 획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되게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뿔난 친구 같지 않아요? 자, 한번 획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가운데부터. 자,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네. 여러분들 가운데부터 한다는 것부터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가운데 옆에 점뿔 이렇게. 자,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써볼게요. 자, 해볼게요. 시작. 가운데 이렇게 옆에 뿔 됐죠? 그 다음에 닫고, 그 다음에 기역, 그 다음에 5번, 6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넘어가서요. 넘어가서 본문, 예, 본문 교과서 오른쪽, 예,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보게 되면요. 이제 새로운 어법을 배우게 됩니다. 자, 좋아하다 喜欢 있나요? 네, 喜欢 한번 해볼게요. 이거 되게 자주 쓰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喜欢은요, 무엇 무엇을 좋아하다라는 뜻으로 부정형은 앞에다가 어떻게 얘기해요? 안 좋아한다. 중국어로 不喜欢 얘기하면 돼요. 不喜欢. 자, 우리 밑에 요 단어, 요거 문장 보기 전에 단어 한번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한번 먼저 볼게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단어부터 먼저 봐야겠어요. 단어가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그쵸? 막 뭐 이렇게 많어. 자, 근데 우리가 좋아하는 거예요. 춤추다. 예, 우리 한국 사람들 음주 가무? 예, 음은 잘 모르겠지만, 예, 가무 좋아하잖아요. <laughs> 가무. 자, 노래 부르다 唱歌였고요. 춤추다. 그래서 춤을 추다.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외워야 돼요. 한번 해볼게요. 跳舞. 한번 춤을 추다 중국어로 跳舞. 다시 한번 跳舞. 여러분, 跳가요. 이렇게 뻥뻥 뛰는 거예요. 우리 춤출 때 이렇게 안 하고 막 뻥뻥뻥 뛰잖아요. 예, 그렇죠. 중국어로는 跳舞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跳舞. 다시 한번 跳舞. 춤을 추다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요. 운동하다 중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운동하다 중국어로, 네, 발음 비슷합니다. 运动 <laughs> 한번 해볼게요. 시작. 运动, 예, 운동 이러지 말고, 예, 성조 지켜서, 예, 발음 조금 달라지니까 运动이라고 하면 됩니다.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运动, 다시 한번 运动. 다시 한번 단어가 이게 너무 잘 쓰는 동사들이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춤을 추다 중국어로 뭐였어요? 아, 팅팅팅팅. 예, 춤을 춥니다. 중국어로 跳舞. 다시 한번 시작. 跳舞. 그 다음에 운동하다 중국어로 运动. 다시 한번 运动. 기억하셔야 돼요. 네, 화이팅! 자, 그 다음에 다시 넘어가서. 자, 한번 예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喜欢이 아까 좋아한다였어요. 그럼 뭐라고 얘기할까요? 我喜欢跳舞. 그쵸. 뒤에다가 동사만 이제 붙여놓으면 돼요. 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이 앞으로 동사를 많이 외우게 되면요. 我喜欢 땡땡, 我喜欢 땡땡 자꾸 붙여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되게 쉽습니다. 다시 한번 나는 춤추는 거 좋아해 중국어로 시작. 我喜欢跳舞. 다시 한번 시작. 我喜欢跳舞. 나 춤추는 거 좋아해. 자, 그 다음에 안 좋아한대요. 우리 아까 안 좋아한다는 건 어떻게 했어요? 안 좋아한다. 그쵸? 喜欢 앞에다가 부정사 不 붙인다라는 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他不喜欢 됐나요? 他不喜欢. 다시 한번 시작. 他不喜欢不喜欢不喜欢 좋아하지 않는다. 됐죠? 앞에다가 不 붙이면 돼요. 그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他不喜欢 됐나요? 그는 좋아하지 않아요. 뭘 좋아하지 않을까요? 运动. 예. 운동 좋아하지 않는데. 선생님도 운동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我不喜欢运动. 예, 저 운동 좋아하지 않아요. 我不 아이고, 어떻게 운동해야 되는데. 자, 아무튼. 자, 여러분들은 운동 좋아하나요? 좋아하나요? 뭐 어떻게 물어볼까요? 너 운동 좋아하니? 선생님 추가적으로 하나 더 해도 될까? 너 뭐뭐 하니? 뒤에다가 뭐 붙이면 돼요? 물어볼 때? 네, 마 붙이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너 운동 좋아하니? 중국어로? 你, 너 운동 좋아하니? 你, 그 다음에 좋아하니? 喜欢, 됐죠? 그 다음에 운동 중국어로? 그쵸? 运动. 예. 그 다음에 마지막 뭐뭐 하니? 뭐 물어보면 돼요? 뒤에다가 吗 붙이면 돼요. 你喜欢运动吗? 너 운동 좋아해? 이 말이죠. 你喜欢运动吗? 여러분들 좋아해요? 예. 나는 운동 싫어해. 중국어로 我不喜欢运动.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괜히 운동 갖고 했네. 예, 여러분 춤추는 거라도 되고요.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좋아하니, 나 좋아해, 싫어해 이 표현까지 확장해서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 바로 열심히 했으니까 확인 문제 옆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어보네요. 물어보네요. 你喜欢唱歌吗? 됐죠? 물어보죠. 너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니? 라고 얘기해서 你喜欢唱歌吗? 라고 얘기했어요. 묻는 거. 예, 됐죠? 你喜欢唱歌吗? 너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니? 라고 했더니 여러분들 한번 대답해보세요. 여러분들은 你喜欢唱歌吗? 예, 여러분들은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세요? 你喜欢唱歌吗? 예, 좋아하세요? 선생님은 노래 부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노래를 잘 못해요. 중국 사람들이 선생님 중국어 하니까 노래 되게 잘하는 줄 아는데요. 예. 선생님 맨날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자꾸 선생님한테 랩을 한다고 하네요. <laughs> 의미 없나 봐요. 자, 선생님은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我不喜欢 됐죠? 我不喜欢唱歌 됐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면요, 我喜欢唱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밑에 또 새로운 걸 보면요. 여기서는 이제 想이 나왔습니다. 想. 여기서도 뭐 하고 싶다라는 뜻인데요. 부정형도 마찬가지로 앞에다가 뭐를 붙인다? 不를 붙입니다. 네, 됐죠? 그럼 不想 이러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단어장 한번 먼저 볼게요. 우리 밑에 있는 단어 한번 볼게요. 자, 밑에 있는 단어 보면요. 여기도 조금 뭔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의사. 의사를 중국어로 医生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医生. 다시 한번. 医生. 일성, 일성이기 때문에 의사를 중국어로 医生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시작. 医生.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입니다. 두 번째 단어 영화입니다. 영화를 중국어로 电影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电影. 다시 한번 电影 영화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화를요. 영화 이렇게 얘기하나요? 영화를 보다라고 얘기하나요? 보다, 예, 보다. 보다라는 거 한번 배워볼게요. 보다. 동사, 보다라는 건요, 중국어로, 예, 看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칸 영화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까요? 칸 영화제, 예, 看, 보다입니다. 보다. 자, 그러면은 영화를 보다 어떻게 얘기할까? 영화를 보다 看电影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화, 칸 영화제, 여러분 칸 영화제 아시나요? 중국에, 아니 중국이래. 저희 프랑스의 영화제 중에 가장 큰 영화제 중에 되게 유명하죠? 되게 유명한 게 칸 영화제입니다. 看, 그래서 보다. 영화를 보다. 看电影. 여러분들 그냥 영화 아니어도 그냥 여러분들 보는, 지금 시청하는 것도 다 看입니다. 뭔가 책을 읽다 이런 것도 다 看입니다. 아무튼간 자, 해볼게요. 보다라고 해서 看电影, 영화를 보다, 영화 보다. 같이 한번 볼게요. 영화 보다, 看电影. 다시 한번 看电影. 됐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요. 의사입니다. 의사가 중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医生. 다시 한번 医生. 됐죠? 자, 그 다음에 영화가 중국어로 电影. 다시 한번 电影. 영화를 보다 看电影. 됐죠? 자, 그럼 우리 바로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시. 자, 그녀는 의사가 되고 싶어 한다. 의사가 되고 싶어 한다. 뭐뭐 하고 싶어 한다. 거기다가 뭐뭇이 되다. 무엇무엇이 되다. 요거 중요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我想医生이라고 하는데 医生이 아니라 我想当医生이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됐죠?
그녀는 의사가 되고 싶어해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他想当医生,当医生, 일성, 일성, 일성. 성조 틀리지 않도록. 다시 한번 시작. 他想当医生. 다시 한번 시작. 他想当医生. 그 사람은 의사가 되고 싶어 한다. 그녀는 의사가 되고 싶어 한다. 여러분, 그녀라는 거 어떻게 알아요? 그녀라는 거? 예, 여기 옆에 계집 여자 하나 있습니다. 예, 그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봅니다. 나는 영화를 보고 싶지 않다. 하고 싶지 않아요. 맞아요? 뭐 하고 싶지 않아요? 뭐라 그래요? 앞에다가 부정사 不 썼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我不想. 다시 한번 시작. 我不想. 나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원하지 않습니다. 我不想. 다시 한번 我不想. 자, 나는요 하고 싶지 않아요. 看电影. 나는 영화 보고 싶지 않아요. 중국어로 시작. 我不想看电影. 아까 看 배웠죠? 무엇 무엇을 보다. 됐죠? 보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我不想看电影. 다시 한번 시작. 我不想看电影. 예, 요거. 여러분들 요거 문장들 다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밑에 이제 중국의 재밌는 문화가 하나 있거든요. 아니, 아니구나. 그 전에 우리 확인 문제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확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가수가 되고 싶지 않아. 예, 나는 가수가 되고 싶지 않대요. 우리 어떻게 할까요? 나는 가수가, 나는, 뭐라고 할까요? 나는, 我, 됐죠? 나는, 我. 자, 그 다음에 가수가 되고 싶지 않다. 뭐뭐 하고 싶지 않아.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먼저 부정사. 그러니까 不, 됐죠? 그 다음에 생각합니다. 想. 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我不想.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바로 歌手인가요? 되다고 해서 当歌手인가요? 그렇죠. 되다. 무엇 무엇이 되다 라고 해서 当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가수, 歌, 그 다음에 手 요렇게 해야 됩니다. 됐죠, 여러분? 이제 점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게 점점 길어지고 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네. 선생님은 내가 가르치면서도 와, 이 친구들 점점 문장이 길어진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바로 밑에 이제 밑에 재미있는 중국 문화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미있는 밑에 중국 문화 보이시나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밑에 보게 되면요. 중국인의 취미 활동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어떤 취미 활동을 좋아할까요? 첫 번째, 太极拳 있거든요. 太极拳 보면요. 기를 모아서 단련하는 운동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국의 태극권인데 태극권은요. 막 싸우려고 하는 운동이 아니라요. 싸우는 운동 아니에요. 태극권은요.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막 기운동이에요. 기운동 막 이러면서 여러분들 혹시 중국에 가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원 이렇게 한 바퀴 돌면요. 예, 많은 어르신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싸우려고 단련을 하는 게 아니라요. 이제 몸의 기를 이렇게 운동하는 거예요. 아셨죠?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이거 이렇게 기 갖고 이렇게 싸울 순 없어요. 맨날 맞아요. 그 전에.
<laughs> 자, 그 다음에 네, 二胡가 있거든요. 二胡. 요건 뭐냐면요, 여러분 두 줄로 된 중국의 전통 현악기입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 선생님도 이제 이게 가끔씩 선생님도 직접 본 적이 있는데요. 가끔씩 길가에서요, 어떤 할아버지가 이렇게 얼후 있잖아요. 그걸 막 하는데요. 진짜 듣기 좋아요. 소리가 예, 정말 멋있습니다. 선생님 막 무슨 뭐 스피커 틀어놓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멋있어요. 선생님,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이 얼후 소리를 꼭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듣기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地书라는 게 있습니다. 地书가 뭐냐면 되게 재밌는 중계 문화예요. 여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제 붓 있잖아요. 붓을요, 빗자루 같은 붓이라고 해야 되나? 예, 붓에다가 물을 묻혀요. 물을 묻혀가지고 땅에다가 이제 이게 땅에 적게 만들어서 글을 쓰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의 예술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말라요. 그럼 또 쓰시고요. 근데 그게 되게 서예 글씨 같고 정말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중국 공원에 가게 되면요, 한 번쯤은 꼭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많은 분들이 땅에다가 이렇게 글씨를 쓰시고 막 시도 지으시고 막 좋은 말도 쓰시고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수업은요 여기까지 할 건데요. 끝나기 전에 또 배웠던 내용 잠깐 복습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 뭐 배웠어요? 예, 기억나시나요? 우리 뭐 배웠어요? 자, 본문을 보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뭐를 좋아하니? 라고 해서 좋아하다 라는 표현 썼습니다. 너는 뭘 좋아하니? 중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你喜欢做什么? 예, 너는 뭐 하는 거 좋아하니? 중국어로 시작. 你喜欢做什么? 너 뭐 하는 거 좋아해? 라고 얘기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가수가 되고 싶어 라고 해서 想当歌手, 뭐뭐가 되고 싶다 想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我想当歌手. 다시 한번 시작. 我想当歌手. 네, 그쵸. 여러분들 좋아하다 喜欢이랑 뭐뭐가 되고 싶다 想이랑 예, 다시 喜欢想 예, 두 개 있죠. 둘 다 좋아하지 않다 아니면 뭐뭐가 하고 싶지 않다. 부정사를 쓸 때는 둘 다 뭐였죠? 부정사는 둘 다 예, 아니불자 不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不喜欢 좋아하지 않아요. 또는 不想 뭐뭐 하고 싶지 않아요. 요 표현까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5과를 전체적으로 마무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